All-time high입니다. Alltimehigh 저번 주에 비트 롤러코스터 다가오는 중이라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진짜 말도 안 되는 롤러코스터를 제대로 탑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 진짜 와 이렇게까지 올랐다 이렇게까지 내려가나 싶었겠지만 이렇게까지 올랐었다가 하락 채널, 상승 채널이 깨지면서 흘렀더니 37도 아니라 34까지 찍고 다시 반등을 또 하루 만에 39까지. 이런 게 진짜 롤러코스터죠. 위로 갔다 아래로 갔다. 이런 상승 divergence 같은 게 한번 깨지면 이렇게 지지대를 바로 확인하는 게 아니라 밑에까지도 충분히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선이 한번 깨지면 그 박스권에서는 매매를 좀 멈추고 잠잠해진 다음에 다시 매매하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결국 터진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쭉 해가지고 34까지 도달했었습니다. 어디가 지지선인가를 보기가 되게 어려워요. 제가 단톡방이든 영상에서도 34, 32 그리고 마지막 29까지라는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그래도 전 저점인 32까지 바닥을 retest 하진 않고 34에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상승 채널을 유지 중이라고 볼 수 있어요. 만약에 32가 깨지고 30, 28까지 갔으면 이 하락 채널로 들어선 거였겠지만 아직까지는 바닥을 찍지 않고 돌아왔기 때문에 길게 보면 상승 채널입니다. 현 시점이죠. 지금 39, 38에서 좀 눌릴 수 있습니다. 한 37, 38 요 정도까지 눌렸다가 다시 갈 수 있는데 이 눌린다는 거는 alt들을 보내기 위해서 비트가 이제 횡보를 계속 할 수 있고요. 이 라인 37400, 403 요 라인 위에서만 놀아준다면 다음 박스권을 결국 쑥 올리게 됩니다. 그게 이제 비트코인 기준 42, 45입니다. 비트코인 기준 42, 45 부분. 저번 전고점이었죠. 45까지는 충분히 열려 있다고 봅니다. 거기서도 이제 돌파가 되면 50까지도 연장이 되는 거고, 만약에 다시 맞고 내린다면 되돌이표로 45에서 37까지 지지선까지 내려갈 수 있겠죠. 기간은 전 대략 3월 첫 번째, 두 번째 주까지 횡보 내지 반등, 횡보 내지 반등으로 보고 있고요. 3월 FOMC를 앞두고 조정이 한번 나오겠죠. 시장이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니까. 그리고 FOMC에서 금리 인상이 예상대로 혹은 미뤄진다. 요건 이제 전쟁 때문인 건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상황에서 금리 인상 카드가 미뤄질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금융시장에서는 오히려 조화가 될 수 있는 이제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그렇게 된다면 한 번 더 쭉 반등을 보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올해는 트레이딩의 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스윙 전략이 좀 좋아 보입니다. 이제 제가 한 1개월 전, 한 달 전이었네요. 그때 비트코인이 32 가기 전에 비트코인이 46까지 한번 찍으러 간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영상을 찍었었는데, 46까지 결국 45.5, 46까지 찍고 32까지 흐른 다음 다시 또 어떻게 보면 올라오고 있는 거거든요. 34까지 흐른 다음에. 그래서 이게 올해 그냥 가만히만 두면 도르마무 도르마무처럼 돌아옵니다. 이 가격 다시 나누겠지가 결국 돌아오기 때문에 밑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스윙 전략이 좀 올해는 좀 필요할 거라고 보여요. 예를 들어서 스윙 전략이랑 비트 기준으로 비트가 34, 37일 때 본인이 눈여겨보는 alt가 있을 거예요. 그게 가격이 얼마인지를 보십니다. 그 가격대부터 25%씩 4분할로 사시거나 혹은 10%씩 10분할로 자잘자잘하지만 분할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줍줍을 하고 비트코인이 34, 37이었던 게 43, 45로 올라서면 분명히 alt들도 올라섰을 거거든요. 그때 25%씩 혹은 10%씩 분할 매도하는 형식을 스윙 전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루 만에 이루어질 수도 있죠. 34에서 40까지. 근데 하루 만에 이루어지는 건 이제 단타의 개념인 건데, 그게 아니라 한 일주일, 2주일 이런 식으로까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눈여겨보시면서 줍줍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투자에 성공하는 똑개들은 진짜 인내심이 있습니다. 낙관적이기도 하고 기다릴 줄 압니다. 여러분들도 너무 조급하면 자꾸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고, 혹여나 만약에 그렇게 선택한 게 맞다 하더라도 같은 방식으로 투자한다면 이게 오래가지 못하고 살아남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타이밍을 100% 맞춰야지, 머리에서 사서 아니죠, 이제 발에서 사서 머리에서 팔아야지, 이렇게까지는 못 맞춰도 되니까 올바른 방향에서 무릎쯤에서 사서 어깨쯤에서 던진다든지 이런 것들을 꾸준하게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익절도 습관입니다. 단톡방에서 우리 열공모드님이 밑에서 줍줍해서 비트가 4만 넘고 익절을 조금씩 했다라고 하셔가지고 익절도 습관이다 이모티콘 한번 날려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하고 이제 1대1로 컨설팅을 좀 하다 보면 종목이 20개까지 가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본인 포트폴리오를 저 컨설팅하기 전에 이제 쭉 정리해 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그러면 그때 와, 제가 이런 코인을 이 정도 비중으로 갖고 있었네요 라는 거를 모르셨던 분도 간혹 좀 종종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갖고 있는 코인의 호재가 언제인지, 그리고 지금 메타가 어떤 메타인지, 그리고 어떻게 이거를 분할 매도를 해야 되는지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캐치되기가 어렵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일주일 혹은 2주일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체크하시고, 아, 내가 이런 코인을 이런 비중으로 가지고 있구나는 알고 계셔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너무 투자하는 게 바쁘고 뭐 이렇다고 하면 너무 많은 코인을 보유하는 것보다 선택과 집중으로 비트 이더 플러스 8개 정도, 그러니까 즉 한 10개 정도만 가지고 계셔도 not bad입니다. 오케이. 호흡을 길게 간다면요, 올해 2022년에는 매집을 하기 너무 좋은 해입니다. 4년 사이클, 푸르르한 불장에서요. 아니, 이제 2년 사이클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더라도 올해가 막 갑자기 70, 80, 90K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불장을 준비하는 재료들을 넣는 해가 될 겁니다. 제가 이제 단톡방에서 매일 아침 이제 브리핑을 좀 드리는데, 거기서 말씀드릴 때 34,600대 라인이 깨지지 않고 지지가 나오면 그 다음 박스권에 가고, 여기에서 횡보를 하면 이제 알트코인들이 회복기에 들어간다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이 아마 이제 비트보다는 alt들이 쭉쭉 쏴주면서 회복기에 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러시아 상황이 생각보다 빠르게 안정화되면서 마무리가 되는 분위기입니다. 그래서 이 더 끔찍한 피해 없이 수습이 되면 오히려 조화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벌써 하면서 비트가 4만 불까지 왔죠. 가까이 왔지만 이대로 갑자기 5만, 6만 불 막 이렇게 갈 거는 아니라는 거 아시죠? 네. 원래 제가 작년 10월, 11월쯤에 비트가 all-time high를 기록할 때 제 썸네일이나 유튜브 제목을 코린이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 사지 마세요. 지금 사시고 싶으신 분들은 내년에 기약하세요 였는데 그 내년이 올해거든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이 올해 매집을 잘 한다면 다음 푸르르한 불장에는 절대로 여러분들이 잃을 수 없는, 그러니까 마이너스 퍼센테이지가 클 수 없는 위치가 되어 있을 거고요. 그때는 그때 또 막 더 사는 게 아니라 하나씩 팔면서 성공적인 투자가 되시는 겁니다. 오케이? 자, 인사이트 뉴스 갑시다. 크립토퀀트 CEO가요, 마이클 세일러 비트코인 팔 때까지 나도 비트코인 안 판다 라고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클 세일러 워낙 유명하신 분이죠. 마이크로 스트래터지 최고 경영자가 비트코인을 판매할 때까지 나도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전쟁 위기가 아무리 고조되고 있는 이 시점에 주요한 on-chain 활동은 발생하지 않았다라는 거고, 매수한 기관들이 보유 물량 처분 안 했다, 덤핑을 안 했다는 겁니다. 다이빔이 나오진 않았어요. 그래서 그쵸? 차분하게 개인적인 물량들만 빠져나왔지 기관들이나 뭐 이런 고래들이 던지진 않았습니다. 알고리즘 trading bot을 운영하는 기관 또한 비트코인을 기술주와 같은 결로 보고 있기 때문에, 그쵸? 이렇게 커플링이 되어 있다. 나스닥이랑 커플링 되어 있기 때문에 하락은 했지만 던져지진 않았다. 나스닥과 커플링이 되어 있는 결이다. 비트코인 현 시점은 고래와 그리고 기관들은 차분하게 대응해왔다. 그쵸? 아크 인베스트먼트에서요, 22, 23일 이틀간 코인베이스 주식을 약 11만 주 매수를 했습니다. 한 번씩 뉴스 보면 매도한 이야기만 자꾸 해주던데, 이렇게 가격이 좋을 때 그리고 매도한 그 현금으로 평단가가 더 내려오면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합니다. 그쵸? 우리 또 돈나무 언니라고 불리는 캐시 우드, 우리 누님이시죠. 아크 인베스트가 산하 ARKW, ARKF 등을 통해 코인베이스를 112만인가? 아, 11만 2천 주를 매수를 했네요. 분할로 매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즉 줍줍하는 시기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리서치, 자산운용기관이요. 비트코인을 5에서 22% 배분이 적정하다라고 코빗 리서치 센터가 이야기를 했어요. 이번 리포트가요, 전문적으로 자산을 운용하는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했는데 위험을 회피하는 성향, 그러니까 보수적인 성향인 거죠. 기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을 추가할 경우는 5% 정도 추가하라라고 얘기했고, 위험을 어느 정도 moderate하게 중간 정도라면 11%, aggressive, high risk, high return 같이 risk taking 할 때는 22%를 제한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비트코인 적정 자산 배분율은 투자자의 위험 선호 성향, 그러니까 high risk, high return이 가능한 사람일수록 더 늘려놨다라는 거죠. 하지만 제가 여기서 보고 싶은 거는 공격적이든 수비적이든 보수적이든 그렇지 않든 비트코인 투자의 퍼센테이지는 꼭 들어가야만 한다라는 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리서치 자산운용기관의 앞날이라고 할까요? 자산운용 미래 포트폴리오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앞으로도 더 많은 자산운용기관의 포트폴리오에 비트코인이 들어간다라는 거죠. 오케이?
글로벌 부동산 기업이요. 비트코인을 부동산 거래 지원 이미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리맥스가 가장 큰, 어떻게 보면 캐나다 또한 이 리맥스를 이용을 하는데, 비트코인을 사용한 부동산 거래는 이미 작년부터 칠레, 콜롬비아, 멕시코, 베네수엘라 등에서 체결이 되고 있고, 비트코인 암호화폐 사용돼 낙관적이면 수용이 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충분히 빠르고 확실한 결제 수단으로 집까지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는 시대가 오고 있다. 러시아 침공 이후 우크라이나 암호화폐 거래소 거래량이 3배 급증했어요. 이거는 진짜 좀 뭐라고 할까요? 좀 지켜봐야 할 만한 어떻게 생각이었는데, 제가 인사이트를 좀 생각을 한다면, 이제 우크라이나가 전쟁이 나왔는데 우크라이나 암호화폐 거래소 쿠나, 그러니까 한국어로 얘기하면 업비트인 거죠. 업비트의 거래량이 3배 이상 급증을 했습니다. 그쵸? 비트코인 프리미엄이 7%에 달하고 있고, 전쟁이라는 것이 터졌는데 우크라이나 거래소의 거래량이 늘었다는 건 정말 의미 있는 이야기입니다. 비트코인이 안전자산, 즉 디지털 금으로 생각해서 투자를 했다라는 것으로 볼 수 있고, 앞으로는 더더욱 이렇게 변화될 수 있다. 있다, 아니, 아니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가능하지, 가능하지. 메사리 창업자, 금, 은 이런 거는 러시아와 중국을 위한 것이고, 비트코인은 우크라이나와 대만을 위한 것이다. 정말 이게 인사이트 있는 이야기를 한 건데요. 금과 은 이런 건 이제 원래 강자인 러시아와 중국을 위한 것이고, 비트코인이 어떻게 보면 우크라이나와 대만, 진짜 인사이트 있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약자에게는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 이게 엘살바도르가 생각나는데 뭐 베네수엘라도 마찬가지고요. 하나 또한 마찬가지. 법정화폐가 시간이 지날수록 인플레이션이 심하고 가치가 떨어진다면, 터키도 마찬가지죠. 터키 뭐하러 홀드합니까?
비트코인이 더 낫죠. 하지만 미국 달러, 미국이나 러시아나 중국은 어떻습니까? 갖고 있는 화폐의 가치가 더 소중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게 약자에게 더욱더 선택이 되는 게 아니라 약자에게는 필수가 되고 있고 강자에게는 지금 선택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트렌드가 결국은 더 많은 나라들이 선택을 한다면 강자 또한 넘어갈 거라고 봅니다. 코인베이스 시장의 선두 지위 유지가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성장 지속이 전망된다고 JP 모건이 얘기를 하네요. 암호화폐 생태계 선두주자인 코인베이스를 계속 recommend 한다라는 거죠. 물론 지금은 보상을 더 기다려야 하고 목표 주가를 345달러에서 296달러로 낮추지만 비중 확대 의견은 유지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NFT 분야를 제로섬 게임으로 보지 않는다. 이 말은 참 의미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누군가가 이기면 누군가가 진다 이런 게 아니라 다 같이 경쟁력 있게 성장할 수 있는 필드라고 보는 거죠. 동의합니다. 가격적으로는 가격적으로는 불같은 상승은 쉽게 나올 수 없는 해 2022년입니다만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충분히 가격 또한 폭등할 수 있다. 영국 증권사 우크라이나 사태 속에서 비트코인이 안전 피난처 역할을 실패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처음에 제가 얘기했던 결과 비슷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 비트코인이 디지털 금으로서의 가치보다는 기술주의 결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건데, 러시아 정부가 우크라이나 침공을 승인한 2월 22일부터 24일까지 금 가격은 3% 상승했는데 비트코인은 이제 떨어졌다라는 거죠. 디지털 금으로 만들려는 암호화폐 업계의 희망이 사라졌다. 희망이 사라졌다라고 표현한 건 좀 아쉬운데, 희망이 사라졌다는 좀 아쉬운 멘트이고, 여전히 성숙해지는 과정이라고 봅니다. 결국에는 이루어질 수 있다. 충분히 가능하지. 할 수 있지. 자, 연내 YN 파이낸스와 스시스왑 등의 합병 계획이 있네요. 그래서 독립적 운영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프로젝트들을 통합한다라는 발표가 저는 계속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는 좀 잡 alt들, 정리될 alt들이 좀 정리가 될 거고, 기술적으로나 좀 뭉치면서 살아남는 alt들이 다음 불장에 잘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없어질 잡 alt들 혹은 뭐 프로젝트들 정리가 되거나 합병이 되면서 더 건강한 가상 자산 시장이 준비되고 앞으로 열릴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건 뭐 오히려 좋아입니다. 예, 좋은 것들이죠. 에너지 연구 전문지 중국 채굴 금지 이후 오히려 지구 온난화 심가. 이거 상당히 웃긴 이야기였어요. 네, 이게 무슨 말인가 저도 처음에는 생각을 했거든요. 보면 비트코인 네트워크 전력 공급을 위해 사용되는 전력 중 재생 가능 에너지, 이게 renewable energy잖아요. 이게 2020년에는 40% 이상이었던 게 25%로 감소를 했습니다. 보고서는 중국 정부의 채굴 금지 이후 채굴자들이 이제 해외로 이전을 하게 되고, 수력 발전, 이게 아마 제가 알기로는 청두였나요? 네, 청두의 수력 발전소를 이용하면서 캤던 게 어려워지면서 더 많은 천연가스 및 석탄을 사용하니까 오히려 더 안 좋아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건 저는 뭘 생각하게 됐냐면, 이게 이제 채굴 금지가 마치 과거에 술을 못 담그고 마시게 했던 그런 좀 잘못된 결정이 아닌가. 이럴 바엔 제대로 규제해서 건강하게 채굴하는 게 낫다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거예요. 전 CFTC 위원장이요. 중국과 러시아 CBDC 미국 제재 무력화 가능하니까 신속 대응이 필요한 거 아니냐. Crypto Daddy로 불리는 크리스토퍼 지안 카를로. 우리 daddy였나요? 우리 crypto daddy였군요. 아버지가 누군지도 몰랐네. 미국의 제재를 무력화할 수 있다고 우려를 했네요. 코인데스크에 따르면 그가요, 미국 제재가 러시아와 중국의 달러 기반 글로벌 화폐 시스템 벗어나기 위해 CBDC 개발을 가속하는 추진력이 될 수 있다. 라이벌 국가, 특히 중국이 이 기술 산업을 지배할 수 있으니까 미국이 신속히 개발해야 된다라는 거죠. 코로나와 마찬가지로 이게 의외의 곳에서 푸시가 되면서 암호화폐 산업 전반적으로 호재가 될 수 있다라고 봅니다. 우크라이나 후원을 하는 NFT가 minting 당시 가스비가 1300까지 상승을 했답니다. 우크라이나 국민들을 위한 모금으로 비트코인이 모아지는 것이나 혹은 전 세계에게 어려운 일을 도울 때 모아지는 기금이 암호화폐로 이어지는 것 매우 좋은 현상입니다. 토큰스.com 3월 메타버스 패션쇼를 진행할 예정이네요. 돌체앤가바나 등 참여한다라고 발표가 나왔고요. 디센트럴랜드 가상토지를 잇따라 매입한 토큰스.com이요. 오는 3월에 유명 브랜드와 함께 패션쇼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토미 힐피거, 뭐 카발리, 엘리사 뭐 이런 데에서 다 참여를 하고 3월 24일부터 3일 동안 진행되며 메르세데스 벤츠가 후원하는 애프터 파티까지 있을 예정입니다. 제가 한번 직접 참여해보고 싶네요. 메타버스에서 이어지는 패션쇼라 어떨까요? 크립토 공포 탐욕 지수가 26으로 공포가 지속적으로 되고 있습니다. 극단적 공포에 줍줍을 하셨더라면 극단적 공포에는 버리고 가는 게 아니라 지금쯤 수익이 나고 있을 겁니다. 한마디 요약입니다, 여러분. 여유를 조금만 갖는다면 지금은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이에요. 전 영상들을 한 번씩 보시고 여러분들이 큰 그림을 같이 그렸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톰버.